긴급 속보입니다. 출생 신고조차 되지 않은 5세 아동이 방치된 채 발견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발견 당시 이 아동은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였으며 기본적인 의료 및 교육 서비스는 전혀 받지 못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부모는 경찰 조사에서 종교적인 이유로 신의 계시에 따라 출생 신고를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아동은 국가의 존재 자체가 등록되지 않아 어떠한 사회적 보호도 받지 못하는 인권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종교적 극단주의나 부모의 무책임으로 인한 미등록 아동의 인권 유린 문제가 심각한 사회적 범죄라고 지적합니다. 정부와 사법당국은 미등록 아동에 대한 전수 조사와 아동의 생존권 및 인권을 최우선으로 보호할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미등록 아동 방치 사건 속보 이슈가 전해드렸습니다.